아까 여러분들이 김현지라는 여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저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때까지 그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몰랐습니다. 이제 모든 게 드러났는데 지난 30년 세월을 이재명에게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 모든 일을 그가 주물렀다고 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. 이 나라에 누군가 얘기했습니다. 헌법에 대통령이 있고 부통령은 없는데 그 김현지가 부통령이다. 그러면 말 다 했지 뭘. 볼장 다 봤지 뭐. 대통령 이재명, 부통령 김현지, 거기 짓눌려 가지고 우리가 살 수 있는가?